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딱 펼쳐놓고 보니까요. 야, 이거 정말 한편의 부조리극 같아요.
부조리극이요?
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 일 바로 오늘이잖아요. 대한민국이라는 똑같은 공간에서 벌어진 일인데 한쪽 무대에선 막 샴페인이 터지고 있고 다른 쪽 무대에선 찬바람이 생생 불고 있거든요.
아, 그 말씀이시군요.
코스피는 사천백 선을 뚫어내면서 아주 뜨거운 열기를 보여줬는데 부동산 시장은 뭐랄까 서울하고 지방이 서로 다른 나라 얘기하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온도차가 너무 심했어요.
맞아요. 정말 한강을 경계로 이쪽은 열대기후, 저쪽은 냉대기후 딱 그렇게 갈렸죠. 근데 이게 단순히 주식은 오르고 부동산은 내렸다 이런 평면적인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 이면을 봐야죠.
네. 그 배경을 들여다보면 우리 경제를 움직이는 두 개의 아주 거대한 힘, 그러니까 글로벌 유동성이라는 외부의 바람하고 국내 대출 규제라는 내부의 벽이 정면으로 꽝 부딪히는 모습을 보여준 하루였어요.
바로 그 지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자료들을 좀 깊게 파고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이 엇갈린 두 시장의 흐름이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 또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이버 증권 시황 자료하고 한국부동산원의 주간 동향 데이터, 이 두 가지를 나침반 삼아서 오늘 하루 동안 벌어진 일들의 핵심을 한번 샅샅이 훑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축제가 벌어진 주식시장부터 가보죠.
네.
가장 먼저 눈에 딱 들어오는 숫자가 역시 코스피 종가 사천백 점 영오. 와, 무려 일 점 칠팔 퍼센트나 급등 마감을 했어요.
엄청난 상승세였죠.
근데 자료를 제가 자세히 보니까 장중 한때는 사천선이 무너지면서 투자자들 가슴을 철렁하게 만들기도 했더라고요. 그러다가 오후 들어서 갑자기 V자로 확 말아 올렸는데 이런 극적인 드라마는 대체 누가 연출한 겁니까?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이 드라마의 주연 배우가 누구였냐?
네, 누구였죠?
보내주신 자료에 그 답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외국인하고 기관 투자자였어요. 이 둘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오후장에만 합쳐서 거의 이조 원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은 거예요.
이조 원이요?
네, 이걸 순매수라고 하죠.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은 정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지수가 오르니까 아, 이때다 싶었는지 거의 이조 원어치를 팔아치우면서 차익 실현에 나섰고요.
와. 그러니까 개인들이 던진 물량을 외국인이랑 기관이 남김없이 싹 다 받아내면서 지수를 그냥 멱살 잡고 끌어올린 그런 형국이네요.
정확합니다.
보통 저희가 개미 투자자들이라고 부르는 개인들은 이제 고점이다라고 생각하고 판 건데 큰 손들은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라고 보고 베팅을 한 셈이군요.
같은 시장을 보면서 완전히 다른 판단을 한 거죠.
그러면 그 돈들이 특히 어떤 종목으로 그렇게 몰린 건가요?
오늘 시장의 주인공은요, 단연 자동차 업종이었습니다.
자동차요?
네, 특히 현대차 주가는 두 자릿수 급등률을 보이면서 사상 최고가를 갈아치웠다는 소식이 보이죠.
이건 그냥 시장 분위기가 좋아서 덩달아오는 수준이 아니에요.
아, 그 정도였군요.
네, 삼성전자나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다른 대형주들도 물론 상승했지만 자동차 주식의 질주는 그야말로 독보적이었습니다.
현대차의 독주라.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이렇게 강하게 베팅한 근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저희가 모르는 어떤 확실한 정보를 쥔 걸까요? 보내주신 자료에 미국발 호재라는 키워드가 보이는데 이게 그렇게 강력했나요?
네, 바로 그 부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호재의 삼 단 콤보가 터졌다고 볼 수 있어요.
삼 단 콤보요?
첫 번째, 가장 직접적인 건 말씀하신 대로 미국에서 날아온 낭보였어요. 한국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인하해 줄 수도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거죠.
아,
이게 그냥 뜬 소문이 아니라 꽤 구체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 이건 진짜다? 라고 반응한 거예요. 관세가 낮아지면 당연히 가격 경쟁력이 생기고 그건 곧바로 기업 이익 증가로 이어지니까요.
아, 그렇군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적 개선이라는 구체적인 계산이 바로 서는 재료였네요. 하긴 뭐 자동차 한두 대 파는 것도 아니고 관세가 몇 퍼센트만 움직여도 조 단위의 이익이 왔다 갔다 하니까요.
그럼요.
그럼 나머지 두 개의 콤보는 뭔가요?
두 번째는 더 큰 그림, 그러니까 글로벌 자금의 흐름이에요. 최근에 미국하고 유럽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곧 내릴 거라는 신호를 계속 보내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은행 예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에 묶여있던 거대한 돈들이 아, 이제 더 이상 여기서 먹을 게 없다고 판단하고 새로운 투자처를 찾아 움직이기 시작한 거죠. 이걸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졌다고 표현하는데 이 돈들이 어디로 갈까 하고 두리번거리던 차에 한국 자동차 주식에서 관세 인하라는 아주 매력적인 스토리가 터진 겁니다.
와, 타이밍이 기가 막혔네요.
돈의 물길이 이쪽으로 확 쏠린 거죠.
글로벌 유동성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었는데 마침 한국의 자동차 섹터가 서핑보드를 들고 가장 좋은 파도를 탈 준비를 딱 하고 있었던 셈이군요.
정확한 비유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콤보가 그 파도의 높이를 더 키웠어요.
세 번째는 뭔가요?
바로 환율 효과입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육십팔 원대까지 떨어졌는데 이건 원화 가치가 그만큼 강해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렇죠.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아주 간단해요. 예전엔 일 달러로 천오백 원어치 주식을 샀다면 이젠 천사백육십팔 원만 내도 되니까 같은 일 달러로 더 많은 주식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한국 주식에 자동 할인이 붙은 셈이네요.
맞습니다. 이 세 가지 요인이 완벽한 삼박자를 이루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버튼을 그냥 누르게 만든 겁니다.
그렇군요. 정리를 해보면 미국발 관세 호재라는 강력한 개별 스토리, 또 글로벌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는 거시적인 배경, 그리고 원화 강세라는 수급상의 이점까지 이 모든 조건이 딱 맞아떨어지면서 이조 원이라는 돈이 자동차하고 반도체 대형주로 밀려들어왔고 그 힘이 코스피를 사천백까지 밀어 올린 거네요.
네, 정말 한편의 작전처럼 느껴질 정도죠.
네.
특히 외국인하고 기관이 주식 현물뿐만 아니라 주가 상승에 베팅하는 파생 상품, 그러니까 선물까지 동시에 대량으로 사들였다는 점을 보면요. 이건 그냥 한번 사볼까 정도의 접근이 아니었어요.
아, 그럼 뭔가요?
단기적인 급등에 대한 아주 강한 확신을 가지고 들어왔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그야말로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는데 이쯤에서 시선을 다른 쪽 무대로 한번 돌려보죠. 바로 부동산 시장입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를 보면 이곳은 뭐 축제는커녕 지역별로 분위기가 완전히 딴판이에요. 한마디로 따로국밥이네요.
따로국밥이라는 표현이 정말 딱 맞아요. 양극화라는 단어로는 이제 부족할 정도입니다.
그 정도인가요?
네. 오늘 나온 한국부동산원 자료를 보면 전국 아파트 매매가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다고 나와요. 이 숫자만 보면 어, 시장이 안정적이네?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 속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지고 있거든요.
가장 눈에 띄는 데이터가 서울의 전셋값이에요. 십이월 첫째 주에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무려 사십사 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사십사 주요?
네, 거의 일 년 내내 단 한 주도 쉬지 않고 전셋값이 올랐다는 거잖아요. 이건 정말 이례적인 현상 아닌가요? 서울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건 서울이라는 시장이 가진 아주 고질적인 수급 불균형 문제 때문이에요. 특히 전세 시장은 더 심각하죠.
왜 그런가요?
집을 사려는 사람은 금리나 대출 규제 때문에 망설일 수 있지만 어딘가에 살아야 하는 거주 수요는 줄어들지 않잖아요.
아, 그렇죠. 살긴 살아야 하니까요.
그런데 최근 몇 년간 빌라 기피 현상까지 겹치면서 아파트 전세로만 수요가 더 집중되고 있어요. 수요는 계속 늘어나는데 신규 입주 물량 같은 공급은 한정되어 있으니 가격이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아, 그러니까 매매 시장은 좀 얼어붙어 있어도 전세 시장은 살아야 하니까라는 이 필수적인 수요 때문에 계속 뜨거워지고 있다는 거군요.
네.
특히 자료를 보니까 송파구나 강동구 같은 특정 지역의 상승세가 두드러지던데 이건 왜 그런가요?
그 지역들이 바로 수요 쏠림의 핵심지이기 때문이에요. 대규모 신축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 있고 학군이나 교통 같은 정주 여건이 좋다고 알려진 곳들이죠.
네네.
사람들이 기왕이면 여기서 살고 싶다는 마음으로 몰리는데 나올 매물은 손에 꼽을 정도니까 전세 매물이 나오면 그냥 집주인이 부르는 게 값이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
마치 한정판 운동화에 웃돈이 붙는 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이렇게 무섭군요. 그런데 같은 시간 지방의 부동산 시장은 완전히 다른 영화를 찍고 있다고요?
네, 지방은 상황이 정반대를 넘어서 거의 혹한기에 가깝습니다.
혹한기요?
오늘 함께 보내주신 자료 중에 부동산 관련 대출이 삼 분기 연속 감소했다는 통계가 있는데 이게 아주 중요한 신호예요.
어떤 신호죠?
이 말은 즉 금융권에서 지방 부동산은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돈줄을 잠그기 시작했다는 뜻이거든요.
은행들이 부실 위험을 관리하기 위해서 대출 심사를 아주 깐깐하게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서울은 매물이 부족해서 난리인데 지방은 돈이 말라서 시장이 얼어붙고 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돈이 돌지 않으니까 지방 건설사들은 새로 집을 짓지 못하고요. 기존에 지어놓은 아파트는 미분양으로 쌓여가요.
악순환이네요.
네, 집을 사고 싶은 사람도 대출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니까 거래 자체가 성사되기 어렵고요. 집을 팔고 싶은 사람은 사려는 사람이 없으니 가격을 계속 낮춰야 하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이게 단순히 집값 하락의 문제를 넘어서는 거겠네요.
그럼요. 지역 경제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집을 구하거나 보유한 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고민을 하게 되겠어요.
그렇죠.
서울에 사는 세입자는 뭐 매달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월세나 다음 전세 계약 때 올려줘야 할 보증금 걱정에 잠을 못 이룰 거고, 지방에 집을 가진 분들은 내 집값이 계속 떨어지면 어쩌나, 급할 때 팔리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에 시달리게 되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게 양극화의 무서운 점이죠. 서울의 임차인은 주거비 폭등이라는 생존의 문제를, 지방의 주택 소유자는 자산가치 하락과 거래 절벽이라는 재산상의 위기를 동시에 겪고 있는 아주 기이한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이렇게 한쪽은 불타오르고 다른 한쪽은 얼어붙는 두 시장. 이 둘은 과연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번 사람들이 그 돈으로 집을 사면서 부동산 시장에도 온기가 좀 퍼져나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해볼 수도 있잖아요.
물론 그런 자산 효과, 웰스 이펙트는 경제학 교과서에 나오는 이야기고 과거에는 실제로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어요.
그렇죠. 주식시장에 돈이 돌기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투자 심리를 전반적으로 개선시키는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아, 이제 경기가 좀 살아나려나 하는 긍정적인 신호를 주니까요.
하지만
하지만 지금의 부동산 시장은 그 정도의 훈풍으로는 녹일 수 없는 거대한 빙하와 같아요.
거대한 빙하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지금 부동산 시장의 발목을 잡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제약 요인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여전히 높은 수준의 금리.
네. 둘째, 소득을 기반으로 대출 한도를 정하는 가계부채 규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서 지방 사례에서 봤듯이 리스크 관리에 들어간 은행의 깐깐한 대출 심사.
이 세 가지가 삼중으로 겹쳐서 돈의 흐름을 꽉 막고 있어요.
아,
집을 사려면 수억 원의 대출이 필수적인데 이 대출로 가는 문 자체가 아주 좁아진 거죠.
아, 그렇군요. 오늘 주식시장에서 외국인하고 기관이 이조 원을 썼다고는 하지만 그 돈이 수백, 수천조 원 규모의 부동산 시장, 특히 대출이라는 수도관이 꽉 막혀있는 시장 전체를 움직이기엔 턱없이 부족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주식시장은 글로벌 무역풍을 타고 쾌속 질주하는 거대한 범선과 같아요.
바람만 맞으면 쭉 나아가는군요.
그렇죠. 바람의 방향, 즉 글로벌 유동성과 세기, 즉 호재만 맞으면 순식간에 앞으로 나아가죠. 반면에 부동산 시장은 국내 항구에 목혀 있는 육중한 바지선에 가깝습니다.
바지선이요?
네, 아무리 바깥바다에서 강한 바람이 불어와도 항구를 막고 있는 규제라는 관문이 열리지 않고 또 배를 움직일 예인선, 즉 대출에 연료가 공급되지 않으면 한 발짝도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와, 두 시장을 움직이는 엔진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렇죠.
결국 오늘 주식시장은 글로벌 유동성과 수출 호재라는 외부 엔진으로 움직였고 부동산 시장은 국내 대출 환경과 가계의 부채 상환 능력이라는 내부 엔진에 의해서 철저히 통제되고 있었던 셈이군요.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의 활황이 부동산 시장으로 직접 연결되기는 매우 어려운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통해 살펴본 십이월 오일 금융시장의 핵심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첫째, 주식시장은 미국발 호재와 글로벌 유동성, 원화 강세라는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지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이조 원대 순매수에 힘입어 코스피 사천백 선을 시원하게 뚫어냈습니다.
네, 자동차와 반도체 대형주가 그 축제의 중심에 있었죠.
맞아요. 둘째, 부동산 시장은 극심한 양극화라는 키워드로 요약됩니다. 서울 전셋값은 수요 쏠림과 공급 부족으로 사십사 주 연속 상승이라는 기염을 토했지만 지방은 금융권의 대출 축소와 경기 부진이 겹치면서 거래 절벽과 가격 약세라는 혹한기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서울과 지방, 그리고 전세와 매매 시장이 각기 다른 규칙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명확히 보여줬죠.
마지막으로 이 두 시장은 현재 각기 다른 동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열기가 부동산 시장의 근본적인 제약 요인인 대출 규제와 금리 부담을 단번에 해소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는 점입니다.
맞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앞으로 시장의 변향을 가늠해 보려면 몇 가지 지표들을 꾸준히 체크해 보시면 좋은데요.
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네이버 증권 같은 곳에서 오늘처럼 외국인하고 기관의 순매수 기조가 계속 이어지는지, 특히 그 자금이 어떤 업종으로 흘러가는지를 추적하는 게 중요해요. 그들의 움직임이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니까요.
네.
부동산의 경우는 한국부동산원에서 매주 발표하는 주간 동향 자료에서 서울과 지방의 가격 격차가 더 벌어지는지 아니면 좁혀지는지를 주기적으로 점검해 보시면 시장의 큰 흐름을 놓치지 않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아주 유용한 체크리스트네요. 오늘 분석을 쭉 해보니까 결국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이죠?
우리는 오늘 국경을 넘어 들어온 거대한 자본의 힘이 만들어낸 주식시장의 열기, 그리고 우리 생활과 직결된 국내 금융 정책이 만들어낸 부동산 시장의 냉각을 동시에 목격했잖아요.
그렇죠. 외부의 힘과 내부의 힘이 우리 자산 시장을 어떻게 다르게 흔들 수 있는지 극명하게 보여준 사례였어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자산에 더 큰 영향을 미칠 힘은 과연 국경을 넘나드는 이 거대한 자본의 힘일까요? 아니면 우리 생활과 직결된 대출 규제와 같은 내부 정책의 힘일까요? 오늘 두 시장의 엇갈린 모습을 보면서 내 돈은 과연 어느 쪽 힘의 영향력 아래에 더 놓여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